팀 코리아. 어, 또 동작 맞췄어요.
<laughs> 네.
예. 이준서, 박인욱, 박지원 그리고 김동욱 선수.
아, 전북도청 또 지금 플랜카드가 보이는데요.
네.
전북도, 전북도청 또 감독께서 지금 또 여기 찾아주셨네요.
네.
박세우 감독이죠.
중국, 러시아, 대한민국, 카자흐스탄.
우선 네 명의 선수들이 이제 호흡을 잘 맞춰서 이 계주 경기를 치러야 되는데요. 각자 위치에서 본인의 역할에만 충실해 준다면 또 충분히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
네.
특히 이런 단체전에서는 절대로 실수가 나와서는 안 됩니다. 잘하려고 하기보다는 실수를 줄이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러시아와 중국의 이주자로 예상되는 선수들 엘리스트라토프와 우다징 이제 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자, 이준서 선수가 일 번 주자로 자리하고 있습니다.
예. 출발했습니다. 맨 앞으로 조심스럽게 나간 이준서.
예상했던 대로 이제 마지막 주자는 지금 박지원 선수가 준비하고 있죠.
예. 이번 대회에서 천 미터, 천오백 미터 금메달 따냈던 박지원. 카자흐스탄이 밀어주는 구간을 달리하면서 추진력을 얻어서 맨 앞쪽으로 치고 나갔습니다. 우린 현재 이 위.
이제 네, 김동욱 선수가 삼 번 주자로 스케이팅을 하고 있습니다.
예.
이렇게
슬그머니 맨 앞으로 자리 잡습니다.
지금 중국 선수들은 받는 터치 구간이 다른데요.
예.
또 어떤 작전이 또 숨어 있을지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박인욱 선수가 사 번 주자로 스케이팅하고 있습니다.
네 번째 주자 박인욱. 이준서, 박지원, 김동욱과 박인욱의 순입니다. 카자흐스탄이 현재 두 번째. 박지원.
계주 규정은 이제 언제 어느 타이밍에나 터치는 가능합니다.
예.
마지막 두 바퀴만큼은 꼭 한 선수가 마무리를 해야 되는 규정이 있고요. 만약에 그 마지막 주자가 넘어졌을 때는 그때는 터치가 가능합니다.
그렇죠. 김동욱 그리고 박인욱.
카자흐스탄이 바짝 우리의 뒤를 물었습니다.
자, 지금 우다징 선수가 스케이팅을 좀 쉬고 있는 것 같아요.
예.
우선 초반부터 중국 선수들은 반바퀴씩 더 스케이팅을 하면서 시간을 좀 벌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데요.
음. 그럼 막판이 우다징 몰아주기로 가려는 걸까요?
네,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 카자흐스탄이 맨 앞으로 나왔습니다. 중국은 한티엔위.
네, 런지웨이 선수가 이제 한티엔유 선수가 터치가 됐었는데 지금 우다징이 한티엔유 선수를 터치를 해요.
음. 예.
자, 워낙 이제 푸시가 강한 우다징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또 지금 작전으로 세우고 들어온 것 같습니다.
아, 예. 우리가 맨 앞에 있습니다.
자, 이제 받는 구간의 터치도 지금 같은 구간에서 모든 선수들이 터치를 하고 있습니다.
예. 러시아는 맨 뒤에 있는데요. 스피드는 조금씩 조금씩.
네, 지금 이 선수들이 마지막 주자인데요. 자, 역시 우다징 선수가 지금 이번 주자로 스케이팅을 하고 있죠.
예. 예. 우다징, 박지원, 김동욱. 대한민국, 카자흐스탄, 중국의 순. 스피드 살짝 더 올라왔습니다. 우리가 일 위 자리 잘 지켜냈고 중국이 이 위로.
네, 코스, 네, 코스 활용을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. 박인욱 선수.
예. 이어서 이준서.
지금부터는 이제 선수들이 좀 집중력이 흐트러질 수 있는 그런 시점이거든요.
예.
자, 본질도 점점 파이기 때문에 더욱더 집중력을 발휘를 해야 됩니다.
예. 이제 이 주자들 이제 스무 바퀴 안쪽 들어와 있습니다. 안쪽을 체크 잘하고 있습니다. 자, 안쪽으로 성큼성큼 추월을 허용을 했어요.
한, 한티엔이가 올라섰고요. 지금 삼 번에서 사 번 주자들.
예. 러시아도 삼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. 스피드가 한 단계 올라갔습니다.
열다섯 바퀴. 중국 대한민국의 순. 현재 일, 이 위 안쪽 틈 있습니다.
자, 자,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.
오우. 예.
네. 본인이 본인의 역할을 지금 하지 못하더라도 다음 주자를 또 믿으면 돼요.
예.
무리해서 그 부분을 꼭 해, 해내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.
러시아가 이 위. 한 단계 다시 내려왔는데 다시 스피드가 한 단계 더 끌어올려지고 있고.
자, 스-, 네, 스피드가 확실히 빨라졌습니다, 지금.
그렇죠. 팔 초 중반대. 앞선 랩 타임. 바깥쪽. 자, 틈 봅니다. 카자흐스탄이 오히려 삼 위로. 자, 살짝 비틀.
오, 네.
그러나 예.
자리 지켜야죠, 박인욱.
삼 위 자리 지켜내고 있고 러시아의 꼬리를 물었습니다. 아홉 바퀴 남았습니다.
이제 일 번 주자들인데요.
열 바퀴 안쪽. 예.
기회 되는 선수들은 최대한 앞쪽으로 좀 자리를 변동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
예.
어우, 삐끗했어요.
자, 삼 위에서 사 위로 내려가요. 그러나 다시 세 번째 위치는 지켜내고 있습니다. 일곱 바퀴 남았습니다.
아, 중국 선수들도 참 터치가, 이 터치 호흡이 정말 좋습니다.
예. 자, 이제 안쪽으로 한번 틈을 보죠.
자, 네, 확실하게 올라섰어요, 김동욱.
이 위로 올라왔어요. 예.
아우, 다시 정말 치열합니다.
네. 아, 또 삼 위.
자, 이럴 때 더욱더 집중을 해야 되고요. 중국 선수들은 거리 차이를 점점 더 벌리고 있는데요.
그러네요. 예. 러시아와 지금 다툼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.
자, 러시아 선수들을 먼저 제쳐줘야 기회가 옵니다.
예. 자, 이번에 좀 예, 기회가 왔으면 하는데 중국이 좀 앞으로 거리를 예, 추월했죠.
자, 네, 추월을 했어요, 이준서.
예, 이준서가 추월에 성공을 했고 마지막 네.
자, 이제 마지막 박지원.
박지원이 안쪽으로.
어, 네, 거리가 너무 벌어졌어요.
그러나 또 한 번 예, 삼 위입니다. 자, 안쪽 마지막 틈을 봅니다. 중국은 일 위, 그리고 우리 이 위 박지원 성큼성큼 다가갑니다.
어, 네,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, 박지원. 아, 네.
이 위 은메달. 중국이 금메달.
자, 그래도 우리 선수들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서 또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.
예.
아, 중국 선수들 정말 대단합니다.
예.
지금 초반에는, 초반에 보여줬던 그 순번은 작전이었던 것 같아요.
음.
네, 우다징 선수가 조금 휴식을 취하면서 마지막 또 마지막 주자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.
러시아에 좀 너무 막혀있던 것이 아쉬운데요.
네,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.
예. 그러면서 좀 중국과의 격차가 크게 벌어지고 말았고 러시아를 제쳤지만 어, 좀 따라붙기에는 조금 좀 거리가 있었습니다. 그래도 대한민국 은메달 따냈습니다.
큰 뭐 부딪힘은 없었고요.
어우. 예.
자, 어우, 여기도 약간 위험했는데 그래도 자리는 잘 지켰습니다.
정말 치열했어요. 예. 아주 치열한.
바로 터치가 되기 직전 코너에서도 이렇게 순위가 바뀌기 때문에 끝까지 안쪽 선수들은 보면서 나가주는 게 중요합니다.
예. 우다징의 막판 활주. 결과 빨리 나왔네요. 중국 금메달, 대한민국 은메달, 러시아가 동메달을 각각 획득을 했습니다. 러시아도 새 얼굴이 있습니다. 시트니코프 선수가 이번 대회에서 상당히 좀 많이 발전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우리 대표팀도 여섯 명의 선수들. 전북도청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<laughs> 그런 응원, 예, 문구 같네요.
<laughs>
예, 노아름 선수의 이름 이번 대회 기간 내내 보였습니다.
네.
상당히 보기 좋았습니다.
네, 예선, 네, 그렇죠. 또 예선전에서 활약했던 김다겸 선수 그리고 박세영 선수까지 지금 다 같이 같은 메달을 받고 있습니다.
네. 김동욱, 이준서, 박인욱, 박지원, 김다겸과 박세영까지 모두 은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.